안녕하세요. 영웅 전차남입니다. 어, 현재 날짜 이천이십이 년 일월 십이일입니다. 네, 일월 십이일 오늘의 특징주 영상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본 영상 같은 경우는 전코놈이라는 유튜브 채널에 업로드가 될 거고요. 영상 내용이 좋다면 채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등 유튜브 삼박자 꼭 부탁드리고, 오늘은 어떤 종목들이 상승이 나왔고 또 하락이 나왔는지 같이 한번 여러분들과 공부해보는 시간 한번 가져보겠습니다. 일단 지금 보시는 것처럼 네, 오늘 상한가 간 종목 같은 경우는 어, 말씀드리기 전에 오늘 공부할 주제는 코스피랑 코스닥 간단 시황에 대해서 여러분들과 공부해보는 시간 가져볼 거고요. 그리고 상한가와 상승 종목, 하한가와 하락 종목이 어떤 종목이었고, 그리고 상한가를 갔다면 왜 상한가를 갔는지, 또 상승 나왔다고 하면은 왜 시장에서 상승 나왔는지, 그리고 하락, 하한가가, 하한가 또는 하락이 나왔다고 하면은 왜 하한가 갖고 하락이 나왔는지에 대해서 같이 공부해보는 시간 한번 가져볼 겁니다. 일단 마감 시황을 좀 간단하게 여러분들께 말씀드릴게요. 제가 이렇게 빨강색으로 블럭친 곳만 여러분들께서 체크를 해주시면 되는데, 일단 미국 뉴욕 삼 대 지수 같은 경우가 간만에 큰 폭으로 상승세로 상승 마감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일단 뭐 연준의 좀 연방준비제도 이사회죠. 예, 연방준비제도 이사회 의장인 제롬 파월 의장 같은 경우가 이 테이퍼링 같은 경우를 삼월에 조기 끝내겠다 이렇게 말을 했고, 또 통상, 통화정책 같은 경우는 단기간에 끝냄으로써 조금 시장을 안정시키는 게 아니라 좀 길게 봐야 된다고 이야기를 하면서 이천이십이 년 하반기에 양적 긴축, 양적 완화의 반대죠. 양적 긴축을 통해 가지고 통화정, 어, 현재 시장의 물가를 바로 잡겠다라는 발언으로 인해서, 어, 미국 나스닥이나 에스앤피 오백이나 다우지수 시장에서 조금 투시, 투자자들의, 어, 투심이 좀 개선이 되다 보니 개선으로 인한 좀 저가 매수 성향에 의한 기술적 반등으로 인해 가지고요. 미국 뉴욕 삼 대 지수가 이렇게 상승 마감을 했고, 요 영향으로 인해서 우리나라 시장 같은 경우도 오늘 간만에 코스닥이 이 퍼센트대로 상승 마감했고, 코스피 지수 같은 경우는 일 퍼센트대로 상승 마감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그리고 오늘 새벽이죠. 네, 아, 내일 새벽이죠. 내일 새벽에 미국 소비자 물가 지수 지표인 씨피아이, 네, 씨피아이 같은 경우가 요 일정에도 좀 시장은 내일 시장 같은 경우는 큰 변동성을 좀 키우기보다도 이 경구용 치료제가 이제 십사 일부터 도입이 된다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거에 의한 코로나십구 진정세에 대한 기대감으로 앞으로 우리 시장 같은 경우도 하락보단 상승이 나오지 않을까 이렇게 좀 조심스럽게 예측을 하고 있고요. 요런 이슈들로 인해서 원달러 환율은 천백구십 원대로 다시 한번 내려가는 모습 보여주면서 시장이 상승 나오는 데 있어서 발목을 잡지 않는 모습을 보여줬고요. 오늘의 매매 동향을 한번 살펴보면은 오늘 같은 시장에서 시장은 상승 나오다 보니까는 개인 투자자 같은 경우는 이 코스피 한국거래소 시장에서 일조 칠백칠억을 매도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한마디로 전일, 어, 매수 포지션에 대한 부분을 차익 실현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어, 코스닥 시장 같은 경우에선 천육백사십이억을 매도하는 모습을 보여줬었고요. 또 외국인 같은 경우는 네, 오늘 외국인과 기관 같은 경우가 코스피, 코스닥 양시장 쌍끌이 매수 포지션으로 들어오는 모습 보여줬었는데, 일단 외국인 같은 경우는 한국거래소 시장에서 사천오백오십육억을 매수하는 모습을 보여줬고요. 어, 그리고 코스닥 시장에서는 삼백오십팔억을 순매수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그리고 기관 같은 경우는 육천오십팔억을 매수하는 모습을 보여줬었고, 기관 같은 경우는 코스닥 시장에서 천삼백이십사억을 매수하는 모습을 보여주면서 오늘은 외국인과 기관 같은 경우가, 즉 어, Buy Korea, 예전, 예, 즉 최근 시장의 흐름은 셀 코리아였다고, 셀 코리아, 즉 파는 코리아였다고 하면, 한국 시장에서 계속 팔아가지고 셀 코리아 포지션이었다고 하면은, 오늘 같은 시장에서는 외국인과 기관 같은 경우가 Buy Korea 포지션으로 인해서 오늘 증시의 상승을 이끌었다, 이렇게 좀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시장에서 상한가 간 종목은 굉장히 많습니다. 뉴인텍, 현우산업, 엘지테크, 대성파인텍, 에이비엘바이오, 모아텍 등이 있는데, 여러분들께 말씀드리면 현우산업과 엘지테크, 대성파인텍, 모아텍 같은 경우는 애플의 스마트카 관련주로 해가지고 이게 시장에서 상한가 가는 모습을 보여줬고요. 뉴인텍 같은 경우와 에이비엘바이오 요 종목에 대해서 시장에서 왜 상한가 갔는지 한번 공부해보는 시간 한번 가져보겠습니다. 일단 뉴인텍 같은 경우는 국내 유일 팔백 볼트 전기차 충전 시스템용, 어, 커패시터 기술력을 앞세워가지고요. 미국과 독일 등 글로벌 시장 개척 소식에 나섰다는 소식으로 인해서 오늘 상한가 간 것으로 추정이 됩니다. 일단 이 회사가 커패시터 기술 관련주인데요. 어, 동사는 좀 전기차 모터 출력과 직결되는 전력을 좀 균일하게 유지하도록 돕는 부품 커패시터 제조업체로 해가지고 네, 현대차에 들어가는 전기차 같은 경우도 요 뉴인텍의 기술력이 필요하다고 합니다. 그리고 에이비엘 바이오 보도록 할게요. 오늘은 좀 상한가 간 종목에, 어, 다 제, 대, 죄다 어, 자동차 부품 소재 관련주가 상한가를 갔는데, 이 중에서 제약바이오 회사인 에이비엘 바이오가 상한가 가는 모습을 하나 보여줬습니다. 어, 파킨슨병 퇴행성 뇌질환 치료제로 개발 중인 이중항체 후보 물질인 에이비엘 삼공일에 대해서 프랑스 제약기업, 유명한 회사죠, 사노피랑 일조 칠천억 규모의 공동 개발하고 그리고 기술 이전 계약 체결 소식으로 인해서 이 에이비엘 바이오가 상한가 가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그리고 현우산업 같은 경우는 애플카가 관련주로 해가지고 요 종목들과 함께 같이 상한가 가는 모습을 보여줬는데, 이게 왜 애플카 관련주인지 한번 보다 보니까는 애플카가 국내 업-, 애플이 이 애플카라는 어, 지금 스마트카를 만들기 위해서 국내 자동차 부품 소재 업체 중에서 지분 투자, 네, 부품 공급 업체 선정 제한 소식으로 인해서 애플카 관련주로 분류가 돼서 시장에서 상승 나왔었던 종목들이 전체적으로 상승 나오는 모습 보여줬습니다. 현우산업은 특히 애플이랑 엮인 건 아무것도 없습니다. 하지만 이 현우산업 같은 경우가 자동차랑 전기차 전, 전장, 네, 어, 생산 업체에서 피씨비, 즉 파워 모드라고 할 수 있죠. 피씨비 공급을, 피씨비 부분을 좀 공급한다는 점이 부각돼서 현우산업이 오늘 상한가 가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그리고 오늘의 시장은 전체적으로 상승 종목들이 많았는데 이런 종목들이 상승을 많이 했습니다. 근데 이 종목들이 어, 이 종목들에 대한 상승 이유를 전부 다 말씀드릴 수는 없고요. 여기서 역시나 늘 그래왔듯이 세 종목 선정해서 여러분들께 상승 이유 말씀드리겠습니다. 앱클론과 대한전선, 바이오니아 이렇게 세 가지 종목을 선정했는데요. 일단, 일단 이 앱클론 같은 경우는 코스닥에 최근에 신규 상장한 툴젠이라는 회사랑 어, 고형암을 표적하는 어, 차세대 키메릭 항원 수용체인 T세포 치료제 공동개발 소-, 체결 소식에 오늘 시장에서 상승 나온 것으로 추정이 되고요. 또 대한전선 같은 경우는 최대 주주인 호반산업이 구주주 배정 유상증자 백 퍼센트 참여 소식으로 인한 네, 이 대한전선이 부실한, 재무가 부실한 기업에 대해서 좀 재무구조 개선 기대감으로 인해서 오늘 시장에서 상승 나온 것으로 추정이 됩니다. 그리고 바이오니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바이오니아 같은 경우는 제가 여러분들이 계신 이 체험방에서도 한번 사만 원대 추천해서 큰 수익을 드렸던 종목이기도 한데요. 이 바이오니아가 오늘은 탈모 치료제로 엮여가지고 시장에서 상승 나왔습니다. 바이오니아 같은 경우가 이 지분을 투자한, 어, 계열사가 있습니다. 근데 그 계열사에서, 어, 코스메르나, 코스메르나 에이알아이의, 어, 요 에서 만든 탈모 치료, 탈, 탈모 치료제가 요 국제 학술지 통해서 탈모 증상 완화 가능성, 기, 탈, 탈모 증상 완화 기능성 화장품 효능 입증 소식에 오늘 이 바이오니아가 시장에서 상승 나오는 모습을 보여줬었고요. 오늘은 다행히 이렇게 하한가 가는 종목은 없었습니다. 시장이 워낙에 좋아서요. 그래도 하락 나오는 종목들은 있었는데요. 요 중에서 세 가지 종목을 보면은 첫 번째는 에이치디씨 현대산업개발과 티에스트릴리온, 에디슨 이브이 등이 있었습니다. 일단 에이치디씨 현대산업개발 같은 경우는 어제 장 마감하고 나서 광주, 전라도 광주에서 어, 신축 아파트 같은 경우가 외벽이 조금 무너져가지고 외벽 붕괴 사고로 인해가지고 조금, 어, 날벼락 맞는 그런 모습 좀 보여줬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실종자분들도 현재도, 어, 여섯 분 정도 계시고요. 그리고 현재도 아직 발견은 안 됐다고 합니다. 네, 굉장히 조금 인재, 어, 자연재해가 아니라, 어, 사람의 조금 부주의로 인한 그런 인재 사건이 좀 발생이 돼가지고요. 이 시공사인 에이치디씨 현대산업개발 같은 경우가 오늘 이십 퍼센트 가까이 하락 마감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또 티에스트릴리온 같은 경우는 이게 한 여권 유력 대선 후보의, 어, 탈모 공약으로 인해서 시장에서 상한가까지 갔던 종목인데, 어, 역시나 시장에서 상승 나오니까 대주주 및 특수관계인이 일가가 지분 매도하는 소식을 좀 보여주면서 투심 약화로 인한 좀 차익 매물로 나오는 오늘 하락을 좀 보여줬었고요. 에디슨 이브이 같은 경우는 네, 그제도 그렇고 어제도 그렇고 상한가 나오는 모습을 보여줬었지만은 단기 상승에 따른 차익 매물과 그리고 이제 본계약 체결 뒤부터 진짜 이 라운드라고 할 수 있는 매각의 이 라운드라고 할 수 있는 상거래 채권단 설정 등의 난항 문제로 인해서 어, 투심 악화로 인한 좀 하락으로 오늘 좀 주가가 십 퍼센트에서 십삼 퍼센트 가까이 하락 나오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일월 십이일 오늘의 특징주 영상에 대해, 오늘의 특징주에 대해서 한번 같이 공부해보는 시간을 한번 가져봤고요. 영상 내용이 좋다면은 여러분들이 이 영상을 보시면서 어, 여러분들이 좀 투자하시는 데 있어가지고 유익하다 싶으시면은 어, 좋아요, 알림 설정, 그리고 구독까지 유튜브 삼박자 부탁드리고요. 오늘의 특징주 영상 말고도 아픈 손가락이라는 어, 피드백, 어, 종목 피드백 영상도 있으니까 이 종목도 한번 여러분들께서 보시면서 투자하시는 데 있어 참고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영웅 전차남이었고요. 네, 내일 여러분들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